안녕하세요, 오야입니다. 짜런쌩실롬. 음, 엄청 부드러운데 여기다가 소스, 소스 살짝 해서 바깥동. อร่อยไหม นี่ผักกาดตองไหมมีผักกาดตอง ผักกาดตอง <laughs> 깔끔하게 다 먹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먹고 사, 오백구십 바트 물 두 개랑 가게 외부에도 자리가 이렇게 있고, 짜런쌩실롬, 어, 이게 맛있습니다. 맛있고 맛은 그냥 한국의, 어, 족발, 음, 족발하고 맛 비슷하고 가격대는 조금 저렴합니다. 한국보다는. 한국은 이제 한번 익히, 삶아 가지고 식힌 다음에 썰어서 나오는 반면에 여기는 그냥 통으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모양 이런 걸 신경 안 쓰고 이렇게 다 잘라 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약간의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이고, 맛있는데 이게 먹다 보면 약간 느끼합니다. 그래서 옆에 소스가 있어서 소스를 이렇게 덜어서 드시면은 되고, 원래 코로나 이전에는 그 주스? 주스 같은 게 있었는데, 어, 코로나 되고 나서는 그게 없어졌네요. 네, 컵도 원래 예전에 줬었는데, 어, 안 줍니다, 이제는. 어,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겠지만은 컵도 안 줍니다. 그래서 물통 이게 개인별로 이렇게 하나씩 시켜서 먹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원래 여기 예전에 그 컵으로 이렇게 따라주던 그 음료수가, 예, 그 딱 한 모금 딱 먹어주면은 이렇게 입안에 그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그게 있었는데 그게 없어갖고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장사가 잘 되는데 반해서 약간 주인이 조금, 아, 박하다는 거. 아까 그 팍 갔던 그것도 저희가 시킨 메뉴가 많은데 아주 조금 조금씩만 줘가지고 더 달라고 했더니 한마디 하다, 한마디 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사판탁신 스테이션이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선로가 하나라서 지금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방화 쪽으로 가는 거고, 저쪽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여기 내셔널 스타디움 가는 열차입니다. 뭐 어느 쪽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헷갈리시지 말고 그냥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차 오는 방향하고 안내방송 잘 들으셔가지고 탑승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지금 모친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짜뚜짝 주말시장을 가려면은, 어, 비티에스 모친역에 내려서 조금 걸어가거나 아니면 엠알티 짜뚜짝역에서 내려서, 어, 걸어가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일반 여기 뭐 버스나 택시 이런 방법들도 있는데 그거는 일단, 어, 논외로 하겠습니다. 여기 짜뚜짝 시장 여기, 아, 비티에스 모친역에 내리면은, 어, 여기 일 번 출구로, 어, 찾아서 나가시면 됩니다. 어, 사람들 많이 가는 쪽으로, 어, 따라가도 되지만 일 번 출구입니다. 일 번 출구. 일 번 출구로 가시면 엠알티랑 연결이 되고, 근데 표는 새로 끊으셔야 됩니다. 여기 엠알티역, 어. 여기 엠알티역으로 이렇게 가실 분은 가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쭉 육교 내려와서 직진을 쭉 하면은 짜뚜짝 시장이 나옵니다. 거리는 한 삼백 미터 정도, 어, 삼백에서 사백 미터 요 사이 안쪽으로 가실 수 있고 멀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이제 네 시 오십 분이고, 어, 짜뚜짝 시장이 여섯 시까지 하는 걸로 구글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보통 한 세 시 반에서 네 시 정도쯤에 오시는 게 제일 좋고, 왜냐하면은 이제 더위가 살짝 이제 한풀 꺾이는 그 시간대이기 때문에, 아니면 아예 그냥 아침 아홉 시 오픈할 때 일찍 와서 좀 덜 더울 때 시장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 지금 하늘 완전 흐리고 언제 비가 쏟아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날씨고, 어, 그래서 긴장되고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초입 부분에 이렇게 먹거리 판매하는 것들도 있고, 이런, 어, 패션 잡화 같은 것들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 음, 보통 저런 이제 그 코끼리 지갑, 동전 지갑 같은 경우에는 십 바트 짜리가 많고, 음, 맛있겠다 망고.
여기 짜뚜짝 시장은 어, 들어가는 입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골라 잡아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짜뚜짝 시장이 어, 엄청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은 이거, 이거 원리만 이해하시면은 정말 쉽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섹션 오 번에 오십팔에 이 골목이고, 어, 저기는 섹션 육에 오십구에 이 골목입니다. 옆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섹션 오십팔에 일, 여기는 섹션 육에 오십구에 일, 이런 식으로 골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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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리고 여기 또 골목 하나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이 위에 번호를 보고, 어, 가게 위치나 이런 것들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여기 짜뚜짝 시장이 원체 넓기 때문에 저 위에 번호만 기억해 놓으시면은 어떻게든, 어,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 그 골목이 다 비슷비슷하고 파는 품목들이 다양하긴 하지만, 어, 비슷한 품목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찾기 위해서는 저렇게 위에, 어, 섹션하고 골목 넘버만 잘 기억하시면은, 어, 크게 무리 없이 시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지금 다섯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 제가 오늘 좀 늦게 나왔는데, 어, 다섯 시가 다 돼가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많고, 제가 처음 그 코시국 때 이제 처음 왔을 때보다, 어, 가게 문을 많이 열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닫혀 있는 데도 많지만은 문을 많이 열었습니다. 그러면 이 섹션을 어떻게 찾느냐? 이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어, 그 짜뚜짝 섹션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아니면 짜뚜짝 지도라고 검색하시면은, 어, 다양한 사진들이 뜹니다. 그리고 여기 짜뚜짝, 어, 맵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사진 하나 찍어 두셨다가 나중에 섹션 찾으실 때, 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저 지도, 어, 짜뚜짝 전체 지도, 섹션 지도도 있고, 그리고 위에 간판 보는 법까지 익혔으면은, 네, 더 이상 이제 두려울 게 없습니다. <laughs> 어디든 찾아갈 수 있고 <laughs> 무엇이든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그 외곽 쪽으로 해갖고 지금 한 바퀴 어, 크게 돌고 있는 중이고, 근데 확실히 이 외곽 쪽보다는 저 상점 안쪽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크게 차이는 없지만은 그래도 조금 더, 더 저렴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야외에 있는 데보다 접근성이 확실히, 어, 떨어지기 때문에, 어, 그렇죠. 오늘 지금 하늘이 이렇게 흐릿하니 비가 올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조금 습하기도 한데, 어, 괜찮습니다. 비가 안 오니까 다행이고, 뭐 지금 이제 해가 이제 넘어가는 시간대쯤 한 다섯 시쯤이라서, 어, 많이 덥진 않습니다. 습한 것만 빼면요. <laughs> 그래서 솔직히 저 짜뚜짝 시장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넓기는 또 엄청 넓어가지고, 아, 아까 섹션이 거의 한 스무 개 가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많다. 넓고 많고 사람도 많고. 음, 저거는 이제 음료 슬러시로 만들어주는 거고, 돼지꼬치, 여기는 생선튀김, 얘는 이제 메추리알, 얘는 이제 오징어 알. 저거 잘못 먹으면 엄청 비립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음식 판매하는 이제 푸드코트 같은 그런 곳이고, 다양한 음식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저기 갈 데도 많고 <laughs> 먹을 데도 많고. <laughs> 코코넛. 여기는 이제 과일 주스 판매하는 곳이고, 소세지 튀긴 거랑 완탕 튀긴 거, 치킨, 치킨 닭봉이, 어우.
오징어 구운 거고, 뭐 어묵 소세지 같은 것들. 현재 시간이 이제 다섯 시 사십사 분. 어, 거의 이제 문 닫을 시간대가 이제 다가오니까 좀 매장들이 좀 문 닫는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시장이라고 해서 이 가격대가 싼 건 아닙니다. 다양한 음식들 판매하고 있고, 여기서 구매해서 저 안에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아니면 그냥 포장해서 걸어 다니면서 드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바나나 튀김, 이거는 고구마 튀김. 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이게 예전에 오십 밧, 칠십 밧 이랬던 것 같은데 지금 백 밧이네. 타이 소울 콘도그랍니다. 한국 핫도그가 아니고 태국, 태국 핫도그랍니다. <laughs> 시간은 여섯 시고 이제 조금 어두워졌고 불을 켜고 이렇게 장사하는 곳들이 아직까지 많습니다. 어, 물론 저기 그 내부에도, 어, 아직 영업하는 곳들이 좀 있고, 특히 저기 먹거리 시장 쪽은 더 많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다섯 시 좀 전에 왔었는데, 어, 열심히 구경하고 해도 지금 딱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어, 좋습니다. 어, 땡볕일 때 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 해가 좀 뉘엿뉘엿 넘어가고 할 때 오는 게 좀 좋습니다. 안쪽은 많이 닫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영업하는 데들이 있습니다. 아로마나 이제 과일 관련된 그 비누, 과일 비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고, 네, 여기서 이제 시장 본 사람들은 이제 또 야시장으로 넘어가겠죠. 뭐 새롭게 오픈한 기존의 달랄로파이 투에서, 어, 새롭게 오픈한 그 야시장이나 아니면 뭐 쩌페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달랄로파이 원도 있고, 시-, 어, 시장은 정말 많이 있으니까 야시장 크고 작은 건 정말 많죠. 그냥 본인 취향에 맞는 거, 어, 찾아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와서 한 오천 보 걸었더니 <laughs> 짐 빠지네. 한 시간 새에 <laughs> 오천 보 걸었더니 진짜.
음, 아, 여기 다른 데가 아니고 짜뚜짝시장 맞습니다. 여기. 이게 여섯 시가 넘어도 이렇게 영업을 합니다. 저녁에 조금 더. 어, 몇 시까지 하는지는 제가 여기에서 뭐 오랫동안 있어 보질 않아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막 시간 늦었다고 막 이렇게 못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짜뚜짝 <laughs> 맞죠?
오늘 짜런쌩실롬에서 카오카무를 맛있게 먹었고 짜뚜짝 마켓에서 열심히 구경을 한 하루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